안녕하세요. 자, 경제사회학 이번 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이론적인 거는 대충 끝나고, 이제 경제사회학의 쟁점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경제현상이나 경제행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 경제의 대표적인 어떤 이제 경제적인 측면들을 가지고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이번 주는 우리가 이 기업이라고 하는 거, 우리 계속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시장과 더불어서 시장에서 행위하는 대표적인 경제 행위의 주체로서 우리가 이제 기업이라고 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 그 기업이라고 하는 게 과연 어떤 존재냐, 그걸 이제 신고전학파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시장행위의 주체로서의 기업이라고 하는 거를 경제와 사회라고 하는 경제사회학적 관점에서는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이라고 하는 게 뭐냐라고 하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기업을 어떻게 이론적으로 설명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를 이제 현대 기업 이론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로는 그 기업에 있어서 이 지배구조라고 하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지배구조라고 하는 거를 이제 다시 기업의 또 다른 측면으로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건데, 일단 이제 여기에서는 그 기업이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그 관련된 주요 이론들을 조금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좀 분량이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company, corporation 이렇게 다양한 용어들이 있지만, 이 기업은 신고전학파 경제학에서는 이제 시장이라고 하는 거의 핵심적인 행위 주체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업은 시장에서 어떤 행위, 경제적 행위를 하냐면 자원을 구매하고 이거를 생산해서 생산된 재화와 용역을 다시 시장에서 판매하는 경제 조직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경제 조직이지만 신고전학파 경제학에서는 이제 이거를 법인이라고 하는, 법적인 인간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기업을 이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법인이나 시장에서 행위한 개인이나 똑같은 행위, 경제적 행위 주체이다 라고 개인과 법인을 똑같이 보는 겁니다. 개인과 기업을 똑같이 보는 거죠. 이게 이제 신고전학파의 관점이고, 자, 이때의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자, 경제 주체로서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과 관련해 가지고 공급을 담당하는 핵심적인 주체인데, 이 개인이 수요자와 공급자 모두가 시장에 대해서 완벽한 정보를 가지고 있고, 신고전학파 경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완벽한 정보를 가지고 있고 가장 합리적인 행위, 합리적 행위를 한다. 이렇게 이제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현대 기업 이론이라고 하는 거는 이 두 가지 측면을 모두 문제를 삼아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다른 기업에 대해서 다르게 설명하는 이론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신제도주의 경제학은 이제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경제의 조직화 방식이다. 그리고 신제도주의 경제학에서는 시장도 뭐냐? 경제의 조직화 방식, 조직화 유형에 지나지 않는다. 이게 동일한 수준에 있는 거다. 신고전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시장이라고 하는 절대적 공간이 있고 그 절대적 공간 안에서 기업이라고 하는 게 어떤 시장의 논리에 따라서 행위하는 이런 게 아니라 경제라고 하는 생산, 분배라고 하는 거를 사회적으로 조직화하는 데 있어서 시장이라는 방식으로 경제를 조직화할 수가 있고 기업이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조직화할 수 있다. 그래서 기업은 경제의 조직화의 유형이고, 자, 시장은 완전히 1대1이라고 하는 수평적인 모든 관계에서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어떤 역량을 가지고 동일한 논리에 따라서 어떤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행동한다라고 이제 신고전학파 경제학에서는 얘기하는 거지만, 신제도주의 경제학에서는 기업이라고 하는 건 위계적인 방식으로 생산활동, 경제의 조직화를 수행하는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왜 개인이 아니라 기업이라고 하는 조직을 통해서 생산의 조직화를 하려고 하느냐? 거래 비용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는 건데, 이 거래 비용이라고 하는 거는 시장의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시장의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거는 시장에 들어와 있는 수요자와 공급자라고 하는 개인이 합리적으로 행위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온 게 제한된 합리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제 신제도주의 경제학에서 들고 나오는 거죠. 자, 반면에 이제 신경제 사회학에서는 기업이라고 하는 거를 사회적인 관계의 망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관계를 통해서 기업을 구성하고 기업이 사회적 관계를 통해서 경제를 조직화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요거 이제 앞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요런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기업 진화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넬슨과 윈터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80년대에 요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이제 이전에 제도주의 경제학에서 존재했던 경제 진화론이라고 하는 게, 경제가 어떤 고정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완벽한 어떤 특정한 고정된 상태에서 수요와 공급이 존재하고 이거에서 가격이 있고, 이 수요와 공급을 하는 행위 주체들이 완벽한 어떤 합리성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고정된 형태의 시장과 경제라고 하는 게 존재했다라는 걸 부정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경제라고 하는 거는 일정한 환경에 따라서 변화해 가는 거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게 경제 진화론이에요. 자, 그럼 이 경제 진화론을 이 넬슨과 윈터라고 하는 사람이 기업에게 적용을 해서 기업도 진화한다라는 겁니다. 기업도 완성된 형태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신고전학파 경제학에서는 일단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완벽하고 완성된 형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형태로 시장에서 행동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 진화론의 주된 명제는 기업은 경제적 진화의 핵심적 주체이고 기업 스스로가 진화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변화한다. 근데 왜 변화하느냐? 여기서 이제 다시 제한된 합리성이라고 하는 명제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기업이라고 하는 게 신고전학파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합리적인 형태로 행위하는 그런 어떤 완벽한 주체, 행위 주체가 아니다. 경제적 행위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개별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 시장의 불확실성하고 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진화하게 된다, 적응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업에 대한 관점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진화는 적응을 위해서 하는 거고, 그러면 이 적응을 하기 위한 진화의 내용이 뭐냐라고 하는 게 이제 중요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업 진화론이라고 하는 거는 진화의 과정에서 개별 기업의 차이, 생존, 그 다음에 성장의 차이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차이가 왜 발생하느냐? 경쟁력의 차이가 왜 발생하느냐? 즉 생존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뭐고, 개별 기업이 환경에 적응할 때 어떤 거를 통해서 환경에 적응을 하느냐, 생존하는 거죠. 결국 환경에 적응을 통해서 생존하는 거니까. 그래서 생존 기업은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존속하고 유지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런 측면에서 어떻게 변화해 가느냐를 탐구하는 게 기업에 대한 기업 진화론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기업의 행동 또는 행위라고 하는 거는, 경제적 행위라고 하는 거는 이윤 극대화가 아니라 규칙 준수적 행위를 통해서 기업들이 자기의 생존을 도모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완전히 이제 이윤극대화라고 하는 건 신고전학파 경제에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이제 규칙 준수적 행위라고 하는 건 제도주의적인 관점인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한된 합리성이라고 하는 거, 기업 행동이 왜 규칙 준수적이냐. 기업은 제한된 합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통해서, 자, 의사결정은 뭐죠? 제한된 합리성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뭘 목적으로 하느냐? 시장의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거를 극복하기 위한 것. 죄송합니다. 제가 뭔 단어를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시리가 지 멋대로 노래를 틀어버렸네요. 예. 자, 일단 설명을 계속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의사결정 과정을 통해서 제한된 합리성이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이 불확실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의사결정 과정이라고 하는 집단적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 왜? 생존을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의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규칙과 제도를 만들어낸다. 이걸 통해서. 그래서 이걸 통해서 결국은 뭐냐? 생존을 더 우선시하게 된다. 그리고 결국은 뭐냐면 기업이 진화하는 거는 생존을 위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생존의 과정에서 진화하는 거고 결국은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인데, 여기에서 뭐가 중요하느냐? 학습이라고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행위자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신고전학파에서는 이 행위자의 역량 강화라고 하는 거를 적응의 관점에서 보지 않는다. 이미 가지고 있는 보유 자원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신고전학파에서 갈라져 나온 인적자원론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학습이라고 하는 거를 강조하는 이후에 뭐 그런 방식으로 변화를 하긴 하지만, 신고전학파에서는 이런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미 가지고 있다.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고 이미 기업은 이미 합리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학습과 적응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에 비해서 기업 진화론이라고 하는 거는 기업 행동은 제한된 합리성으로 인해 가지고 생존을 모색하는 데 있어서 다른 방식을 추구하게 되는 거고, 그 다른 방식을 추구하는 게 규칙이라고 하는 제도적인 통로를 통해서, 그리고 이게 구체적으로는 기업 내에서 제한된 합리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의사결정 과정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간주된다. 이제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학습과 적응의 과정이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기업 역사학인데 여기 이제 이 챈들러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근데 이 챈들러라는 사람의 주된 저작이 The Visible Hand라고 하는 거하고 Scale and Scope라고 하는 두 가지, 이게 저서 이름입니다. 저서. 그런데 여기 이제 보시면 보이는 손이잖아요. 자, 애덤 스미스, 신고전학파 경제학의 기본이 되는 애덤 스미스가 얘기한 게 invisible이죠. 보이지 않는 손. 그거를 약간 패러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시장경제에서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제 기업을 얘기를 해요. 핵심은 기업이고 그 기업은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보이는 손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Scale and Scope는 이제 요 얘기를 더 이제 하는 겁니다. 이걸 이제 규모죠. 스케일, 스코프는 범위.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규모의 경제와 범위의 경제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제 기업들이 전략적으로 다르게 행동한다라는 얘기를 이제 여기서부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규모의 경제를 추구하는 기업이 있고 범위의 경제를 추구하는 기업이 있고, 이건 전략적 차이다. 근데 왜 전략적 차이가 나오느냐? 서로가 개별 기업이 가지고 있는 합리성이 다르기 때문이다. 합리성이 다르다. 상이하다. 이거는 당연히 제한된 합리성에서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이 visible hand라고 하는 거는 경영자본주의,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경영이라고 하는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전략적 선택이 굉장히 중요해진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장 자본주의가 아닌 경영 자본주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챈들러가. 그래서 이게 이제 제도주의 경제학에 있어서 기업 역사학이라고 하는 기업을 보는 새로운 관점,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이 보이는 손이라고 하는 책하고 규모와 범위. 이 규모와 범위라고 하는 책은 굉장히 두꺼운 책이에요. 그래서 기업의 역사를 쭉 보면서 어떻게 해서 이제 자본주의 시장이 진화하는 과정에서 기업의 역사적 관점에서 경영자라고 하는 게 시장 경제의 핵심적인 행위 주체로, 기업이 시장 경제의 핵심적인 주체로 떠오르고 기업 중에서도 경영자라고 하는 게 실질적인 행위의 중요한 주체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를 역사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챈들러의 논의는 기업의 생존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한 수요 공급이라고 하는 걸로 설명되는 게 아니고 조직의 역량, 앞에서 나왔던 기업 진화론하고도 이제 관련이 있는 거죠. 학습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조직 역량이라고 하는 거는 보이는 손인 거고, 이 보이는 손은 결국 뭐냐, 경영자들이 조직적 전략적 행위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기업 전략론이라고도 이제 조직 전략론 이렇게 얘기를 이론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경영자들의 이런 조직적 결정, 전략적 결정이라고 하는 거는 구조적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이라고 하는 진공 상태에서 그냥 합리성에 의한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구조적인 환경, 기술적, 정치적, 경제적인 사회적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이 사회적 환경에 적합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하는 게 잘 이루어지면, 전략적 선택을 잘 하면 생존하는 거고 잘 못하면 사멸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챈들러가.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규모의 그 사례를 이렇게 들어요. 규모의 경제와 범위의 경제를 이제 예를 드는데, 자, 포드는 전통적으로 1세대 자동차 회사고 굉장히 이제 자동차 회사의 거대 기업이죠. 초기에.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산업은 누가 했느냐 그러면 포드, 헨리 포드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GM은 이제 뭐 2세대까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포드의 뒤에 나타난 후발입니다. 후발 자동차 회사. 자, 그런데 초기에는 포드가 굉장한 성공을 거두었어요. 그런데 이 포드의 경제를 챈들러는 규모의 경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포드라는 회사는, 포드는 소위 말해서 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이제 전후에 대량 생산, 대량 소비라고 하는 거에 토대를 닦아준 회사죠. 그래서 대량 생산 어떻게 가능했느냐? 컨베이어 벨트. 그 다음에 이걸 통해 가지고 뭘 했느냐면, 자, 이게 가능했던 거는 단일 모델 생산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포드 얘기하면 항상 T모델, T카, T모델이라고 하는 형태의 단일 모델을 전 세계에 보급하는 것, 판매하는 것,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초기에는 이 포드형의 규모의 경제가 굉장히 성공적이었는데 이제 구조적 환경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구조적 환경이 바뀌고 이제 소비층이 다변화되고 소비 시장이 다변화. 그 다음에 소득의 향상, 뭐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이제 GM은 그 변화를 알아채고 전략적 변화를 시도했다는 거예요.
자, 전략적 변화는 뭐냐? 규모의 경제가 아니라 범위의 경제를 추구했다는 거예요. 다른 전략으로 시장에 대응했다, 기업이. 자, 그러면 이 전략적인 변화를 했던 주체는 뭐냐? 경영진이다. CEO. 자, 그래서 이 범위의 경제는 뭐냐면 우리는 똑같은 모델이 아니라 다양한 모델을 만들겠다가 GM의 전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득이 향상되고 소비 시장이 다변화되니까 소득별로, 소비 집단별로 상이한 모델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 포드가 T카라는 단일 모델을 만든 반면에 GM 같은 경우에는 아주 고급 리무진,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젊은 애들을 위한 머슬 카, 그 다음에 이제 싸고 일반적인 돈이 없는 젊은 청년들을 위해 가지고 일반적인 대중용 차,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모델들을 소비 시장별로 다르게 만들어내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포드가 아니라 GM이 세계 1위 자동차 회사가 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챈들러가 이제 이걸 통해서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 앞에서 얘기했던 이 구조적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기업은 다른 전략적 선택을 하는 거고, 전략적 선택의 결과로 인해서 생존이라고 하는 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실제 사례로 포드가 압도적인 전 세계 1위 자동차에서 왜 GM의 뒤를 잇는 세계 2위, 3위의 회사가 될 수밖에 없었고, GM이 어떤 전략적 선택을 통해 가지고 세계 1위의 자동차 회사로 부상되느냐라고 하는 거를 이 규모의 경제와 범위의 경제라고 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전략적 선택이라고 하는 게 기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경영자본주의라고 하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적 선택이 이루어지는 이 기업 조직의 위계적인 것도 다른 유형이 다르게 나타난다. 동일한 위계, 기업 조직은 위계이긴 한데 이 위계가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행동한다. 이거를 이제 일종의 기업의 지배구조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을 다음에 드릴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기업 조직의 위계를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챈들러 이렇게 보는 거예요. 경쟁적인 경영자본주의. 근데 독일은 기업 간의 경쟁보다는 협력을 하는 협력적 경영자본주의다. 그러니까 경영진이 다른 지배구조를 가지고 다르게 행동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챈들러의 이론이 굉장히 기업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새로운 관점으로 굉장히 많이 어필을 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기업을 바라볼 때 이 챈들러의 관점을 가지고 기업의 전략적 선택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그 기업의 전략적 선택을 하기 위한 위계적 조직, 기업의 지배구조, 그리고 그 지배구조 하에서 CEO들이 어떻게 전략적 선택을 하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기업의 시장에서 활동을 하는 경제적 행위의 주체로서의 기업의 어떤 굉장한 특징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챈들러 이론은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현대기업이론에서는 이 챈들러의 기업 역사론에서 기업의 지배구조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 전략적 선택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기업의 지배구조를 이어서 이제 다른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